교회는 철저하게 민주주의가 아니라 신정주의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. 오늘 함께 모인 성도들이 다 맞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것입니다. 세상이 다 손가락질하고 핍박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말씀이 맞다라고 하면 그것은 맞는 것이죠. 이 진리를 따라서 주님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교회는 철저하게 민주주의가 아니라 신정주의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. 오늘 함께 모인 성도들이 다 맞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것입니다. 세상이 다 손가락질하고 핍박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말씀이 맞다라고 하면 그것은 맞는 것이죠. 이 진리를 따라서 주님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